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이네요. 자, 삼월 십사일, 아, 십사일, 아, 금요일 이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전히 트럼프 리스크, 관세 리스크가 유럽과 어, 상당한 파열음을 좀 내고 있습니다. 아, 알코올 관련해서 예, 또 뭐 이백 퍼센트 매기겠다, 뭐 이런 말싸움이 또 심해지는 아, 그러한 음, 모습입니다. 어, 대체적으로 어, 미국 증시는 이로 인해서 하락을 했고요. 일단은 큰 밑그림으로는 올라갈 거리는 없는 것 같아요. 트럼프 시대에. 아, 일단은 어, 전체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차익 실현 올라오는 족족 이제 실행이 될 것이고, 어, 그리고 악재가 돌출이 되면은 한 단계씩 다운되는 어, 그러한 흐름을 좀 보여줄 걸로 보이네요. 그래서 우리 시장도 그렇게 크게 올라갈 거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방은 경직은 되겠지만은 예, 그렇다고 부러지지는 않을 것 같고, 어, 어느 정도의 그, 어, 어, 박스권 하단부를 좀 확인하고 짧은 구간이 되겠죠. 어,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모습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에이아이용 초고용량 에스에스디 타이탄 프로젝트 본격화다. 메모리 시장에서 금맥 캔다라고 하네요. 어, 이 Solid State Drive, State Drive 요거는 이제 티엘비, 엑시콘, 네오셈, 신화콘텍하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 트럼프 때문에 이제 구리 가격이 심상치 않다라는 소식, 어, 계속해서 한 삼 일 정도, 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구산업의 움직임이 조금 있어 보여요. 돈만 들어오면은 위쪽으로 튈 준비하는 것 같은데 한번 주목을 해보도록 하고, 여기에 알루미늄 미국 현지에서 생산하고 있는 알맥, 이것도, 어, 수혜 쪽이니까 알루미늄 관련해서도 같이 보죠. 자, 이 조 군 급식 전면 개방한답니다. 뜨거워, 뜨거워진 급식 시장 각축전 예고다. 어, 우리 그 급식 관련한 종목은 현대그린푸드하고 씨제이프레시웨이, 그리고 신세계푸드하고 푸드웰 뭐 이렇게 있는데, 어, 현재 그, 어, 우리 그 지금 이, 이 윤석열 정부는, 어, 멸공의, 에, 신세계, 어, 정용진하고 좀 가깝다, 그죠? 신세계 푸드만 좀 보도록 할까요? 자, 한수원 체코 원전 협상 마, 마지막 단계 삼월 협상 마무리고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사우디에서 이조 이천억짜리 가스복합발전소 두 기를 수주했다는 소식 나와 있습니다. 아, 두산에너빌리티, 비에이치아이, 우리기술, 원전주 보도록 하고요. 실제로 이제 원전 쪽은 이제 미국하고, 어, 이 같이 가는 그러한 쪽인데, 어, 요 근래 그 조금 이제 이상한 것은 이제 민감국가 지정 가능성, 어, 지정되면은 이제 원전이나 이렇게 협력 못 합니다. 그러면은 어, 수출도 못하고 다 이제 빠그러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민감국가 그 관련해 가지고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 정치권 내에서 어, 핵무장이라든가 어, 이런 쪽 이야기가 나오게 되고 그 부분이 쟁점화되고 좀 어느 정도 그 어, 복잡해지면은 어, 민감국가로 이제 어, 어, 분류가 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조금 정치권에서 목소리를 좀 낮춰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공동서한 검토, 어, 한미일 배터리 뭉친다, 공급망 동맹의 속도다 라고 하네요. 전고체 배터리 쪽으로만 좀 보도록 합니다. 일단은 로봇하고 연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자, 정부는 수소 수급 어, 상황 점검, 수송용 수소 이만 톤 수요 전망이다. 어, 수소는 한 어제부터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수소 쪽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셀루메드는 오십억 삼자 배정 유상증자 했고요. 이거 한다고 하더라도 바이오 쪽은 하지 마세요. 돈이 없으니까 유상증자를 하는 거고요. 아, 그리고 대부분 이제 어, 바이오 쪽은 적자 기업이 많기 때문에 어, 오 년 이상 뭐 이렇게 적자하면은 또 퇴출되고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자, 한화오션은 어, 국내 일 호 미국 엠알오 완료했답니다. K조선 기술력 입증이다. 아, 조선주는 조금 음, 더 보죠. 네. 자, 파킨슨 병 막는 단백질 십구 년 만에 원리 밝혔답니다. 신약 개발 속도 분나. 이거는 호주의 연구진이 밝혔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그 파킨슨 어, 관련한 종목들 어, 같이 부각이 되는지 보도록 하죠. 국제 금가격 관세 전쟁 우려의 사상 최고치, 온스당 예, 삼천 달러 이천구백구십일 달러죠. 요거 나오면 엘컴텍이죠. 예. 고려아연은 뭐 저기 저 경영권 분쟁이니까. 어, 금감원 홈플러스 사태 신용증권 검사 착수, 착수다. 이렇게 되면은 망조다, 그죠? 씨피 돌리고 그걸 갖다가 소비자한테 팔았다 이러면은 어, 옛날 그 동양 사태의 어, 패턴을 갖다가 밟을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어, 이렇게 매각되는 쪽이죠. 음. 그러면 반사익 쪽은 이마트다. 자, 트럼프 북한 또 핵보유국 지칭했다. 트-, 어, 김정은과 관계 재구축 시사. 요거 나오면은 뭐 저기 콘도 짓는 생각밖에 없죠. 예, 트럼프는. 어, 현대엘리베이터 아난티의 일신석재 신원 인디에프 보도록 하고요.
유진 로봇이 자율주행 기술로 물류병원 특수 로봇 시장 정조 중이다. 로봇주는 많이 올랐습니다. 좀 조심하시고. 자, 삼십 개월 이상 소고기 계속해서 이게 쟁점화가 되고 있다. 그죠? 어, 트럼프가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미국의 어, 이 소고기 협회에서 트럼프한테 꼰질렀다는 이야기. 그거 나오니까 이제 우리나라 발끈해가지고 계속 지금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어찌됐든 요거 저기 어, 이슈화가 된다 이러면 한일사료하고 미트박스 쪽 가야 될 것 같고요. 필옵틱스는 유리기판 장비 세계 첫 공급이다. 필옵틱스 이거 오늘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예, 유리기판 관련주들 어, 많이 올라가지고 좀 풀어지는 어, 종목들이 많이 있을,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무턱대고 어, 이, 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유리기판 관련주, 소고기 관련주, 어, 로봇 관련주 하고요. 어, 북한 여행, 에, 어, 협력 관련주, 그리고 이마트 관련주, 어, 금가격 관련주, 파킨슨 관련주, 조선주하고요. 삼자배정 유증, 수소, 어, 그리고 이차전지, 전고체 쪽으로만, 그리고 원전 쪽하고요. 어, 급식시장, 구리 가격, 그리고 반도체, 이렇게 오늘 어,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한 주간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고요. 푹 쉬시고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화이팅입니다.